요수 찍으면 딱 편한다 이가.
그러니까.
여기는 뽀끔뽀끔하게 생기잖아. 저는 안 생기잖아.
그래, 그래. 안 생기네, 그래. 오, 이거 잠깐 했다고 차이 나는 것 봐.
저 봐봐, 자, 확실하네, 확실해. 이야, 더럽네. 와, 이래가 댕기나.
내가 할 소리다. 이러고 댕기다.
중고차 하나 생겼네. 물려줬습니다. 베렌을 팔아부서 지가 이제 그러면 520D를 달라. 중고차 산 효과다. 차가 너무 더럽다 보니까 세차하고 싶다, 세차하고 싶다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요새 세차하는 영상을 몇 번 정도 올렸죠. 그때도 한 두 번 정도 알려줬다 이가. 또 1년이 지나버려서 또 아무튼 까먹을 것 같습니다. 지가 이제 관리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 좋다, 앉아 한번 해봐라 이래 됐어요. 저는 영하 뭐 2도 3도 돼도 세차를 하고 타고 이랬는데 10여 년 전부터 세차를 안 하게 되고 detailer 분들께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M3를 또 사보니까 세차를 한 두 번 정도 했거든요. 아, 이게 재밌더라고. 오랜만에 하니까네. 아, 붓도 사고 요즘 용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수건도 좋고 막 물도 잘 닦이고, 아, 신세계더라고요. 그래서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하지만 세차는 장비 탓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또 세차 또 업체에서 이렇게 세차 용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소프트 99라는 곳에. 저도 안 써봤습니다. 세차하면서 효과가 좋은지 한번 그래 같이 한번 보입시다. 오케이, 자, 됐다. 아, 나 다야.
좀 심하다.
와, 가루 하나 해봐라 이제.
까만 일인 줄 알겠다. 떨리네.
또 두 번 해야 된다.
띡띡 하면 되나?
한 번 더. 고압 헹굼.
어디 있노?
예비 세척해도 되고 빨리 해라. 시간 간다. 5초 6초 날라못다. 쏘아라. 그래.
검은 물 봐.
와,
와, 좀 심하다.
뭐하노? 하늘로 쏴지 말고. 에이, 내한테 다 쏴비 못잖아. 차에 쏴야지. 차에 다 날라간다 이가 또. 더 붙이서 쏘아라, 쏘아라. 힐도 하고 그래. <laughs> 네. 참 흔들어 잘 든다. 와, 와, 진짜 웃기네.
<laughs> 왜 이래야 돼?
<laughs> 장난이야. 차에 쏴야지, 차에. 아, 나 진짜 코미디네. <laughs> 밑에 쪽에 하고, 그렇지. 힐, 그렇지. 야, 제대로 안 하고 와갖고는. 아빠 더 땡기갖고 힐 할 때는 더 가라. <laughs> 앞으로 땡겨가지고 더 물이 난리 간다 이가.
이거 아이가.
내 봐봐라. 보자. 12초 나. 이렇게.
아,
이렇게 붙이가 해야지. 다 날라보면 오잖아, <laughs> 이 사람아. 이야, 카메라에다가 막 물을 좀 쏴 피는데. <laughs> 힘드나?
대답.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세차를 해야지. 좀 빨리 조금만 더 스피드 0.5배속 말고 1.25배속 한번 살짝 직선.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 아, 웃기네. 밖에서도 큰 거를 가오면 좋습니다. 재밌지?
응.
혼자 와서도 할 수 있겠나 이제?
어, 하지.
<laughs> 자신감 장난 없는데.
장난 없지. 같이 새 차로 다니면 되겠네.
같이 말라고.
어, 왜 따로 다니고 싶어?
와, 힐도 한번 해볼래? 이거는 내 잘못이다. 헹구는 거는 빨리 해야 된대. 우에부터 우에. 그렇지. 닦고 나서 이 글라코 제품을 좀 써봅니다. 이래가지고 돌리면 되는 것 같더라고.
어.
반만 해볼게. 반만. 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안 마르게끔. 많이 돌려야 된다던데.
어.
이 사장님께서 이거 쓰고 계신다 안 하더나? 저 버블 손세차. 아, 진짜로. 공갈 아니고. 야, 사장님도 이거 쓰고 계시네. 이거를. 써본 제품 중에 상태는 좋은 편이다. 아주.
그렇지.
저는 뭐 처음 써보지만은. 요 반만 해보자.
어.
이게 이렇게 유막 제거, 그 다음에 불소 코팅 제거, 진한 코팅들도 다 제거한다네.
어.
찐 저 사장님께서 보더만은 와, 이거 내가 쓰는 건데 카드.
어.
근데 이걸 잘 해야 된단다. 이게 무조건 약품 좋은 게 좋다고 물건 좋다고 대충 하면 안 되고.
응.
니 한번 해볼래?
어. 재밌어 보이는데.
성능이 좋단다. 오, 잘하네. 촘촘하게 싹싹싹 돌려야 된대. 안 마르게끔 딱 해갖고. 글라코 유막 제거는 글라코. 아, 덥다. 자, 역칸이 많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역칸이 없어서 뭐 밖에 나가서.
아니, 역칸이 많이 비어있다, 야.
그렇지. 자, 이제 씻어볼까?
응.
얼마나 친수 성향을 띨지. 5분 10분 정도?
아, 문질러래?
아니, 이 정도 내가 했다고. 뭐 이 정도로 해가 그래도 효과가 좀 나야 안 되겠나. 아, 이게 충분히 마른 다음에 이거를 닫아라 하더라고.
어, 아직 닫으면 안 돼.
아, 맞다.
오, 싹 나가네.
어,
오, 유리 색깔이 다르다. <laughs> 봐봐.
어.
맞지? 유리 색깔, 저쪽하고 이쪽 유리 색깔이 달라. 아예. 물이 저기는 불룩불룩하게 이래 되잖아. 근데 여기는 이제 했으니까 친수 쭉 그냥 초콜릿 흘리듯이 쭉 흘러내린다, 이가.
아, 어, 어,
맞지?
어, 신기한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와, 좋네.
아, 어.
봐봐봐.
저쪽에 한번 물 뿌려봐.
요수 찍으면 딱 편한다, 이가.
그러니까.
여기는 뽀끔뽀끔하게 생기잖아. 저는 안 생기잖아.
그래, 그래. 어, 안 생기네, 그래.
맞지?
신기하네. 어. 오, 이거 잠깐 했다고 차이 나는 것 봐.
저 봐봐, 자,
오,
이 전부 유분이거든.
어, 어.
기름기거든, 이런 게.
이게 카메라에 잘 담겨야 될 텐데. 이게, 봐봐, 반이 봐봐.
일자로.
반이 저렇게 돼.
그래.
오, 신기한데?
확실하네, 확실해.
그래, 그래,
밑에는 안 했다, 이가. 안 했으니까 이래 된다, 이가.
그래.
안 했으니까.
어,
한 5분? 5분 정도 문 뗐는데, 이 정도로 제거해보네, 얘.
어. 와, 진짜 신세계다.
<laughs> 맞지?
와, 어. 와, 이런 좋은 게 있었나? 신기하네.
봐라, 선이 딱 반 가뿐다, 이가, 차에.
어,
유리색이 달라지 본다, 이가. 이 상태에서 아까 두 번째 있다, 이가.
어, 어,
코팅을 하는 게 아니고 해도 되지만 요 상태에서 친수를 만들어 놔고 두 번째 코팅을 해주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앉아 봄철에 장마철이 또 다가온다 아닙니까? 비가 많이 오잖아.
응.
그러면 발수가 부드럽게 유리에 물이 다 튀고 잘 닦이는 거라.
아,
와이퍼 뜨드득 소리도 안 나고. 여러분들 좋습니다.
아,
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해. 안 한 사람들은 내같이 그냥 타고 다니는데 해보면 달라.
어. 그냥, 어,
왜? 예전에 이제 제가 뭐 손소독제로 이렇게 하고 했는데 그거는 약간 친수 성분을 띠고 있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하려면 제품을 좋은 거 쓰는 게 맞아요.
어.
일단은 정확하게 제거하는 거는 이렇게 글라코 G47 이런 걸로 제거를 해야 불소라든지 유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 그러면 차를 닦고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그것도 흔들어야 되는데
안 맞네. 안 흔들고 있는데 저래 잘 돼.
안 흔들고 있는데 저 정도 돼본다. 그 정도 성능입니다. 아, 이거는 액체야, 그냥 액체. 발수 코팅제를 싹 발라주면 돼. 이거는 세차 다 하고 나서 이래 바르고 5분이나 10분 있다가 마른 걸레로 닦으면 됩니다. 그냥 글라코 G19.
음,
자, 이거는 G8 머식이었다 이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스프레이 형식으로 백미러에 그냥 바르는 제품.
음. 아,
이거는 이렇게 닦지 말고 놔놔라 하더라고. 흐른 데는 요 좁게 닦고, 원래 이 종이로 이렇게 덮어가지고 하면 수는데 간단하게 그냥 뿌리만 놔놔면 됩니다. 옆에 틴데 요런 데는 좀 닦아. 어느 정도 말랐거든요. 끝. 이것도 따까리 닫으면 끝. 이렇게 좀 말라면 뜬단 말이에요.
오,
이게 이제 코팅이야. 아까는 유막 제거고, 알겠지?
음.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이거 비교해보면 되지. 나는 이 억수로 꼼꼼하게 닦거든. 원래 진짜 꼼꼼하게 닦아요.
응,
그래서 디테일 잘 안 하려 합니다. 4시간 해야 됩니다. 차 세차. 이쑤시개 가와서 다 쑤셔야 돼. 맞다 이거.
응,
이게 차 몇 대를 우째 그래 하노. 아, 기가 막히네. 실내는 씻어내모 끝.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깨끗하지 그죠?
응,
오늘 아들내미 전화만 왔으면 5시간 각이다. 오늘 바빠서 이게 안 떼내고 그냥 바로 한다.
응.
내가 볼 때는 좀 깔끔하게, 제일 깔끔하게 닦이더라고.
이야, 그거 하나만 뭐 끝난 겁니다.
제일 깔끔하게. 뭐 나는 솔직히 기계로도 밀 수 있어. 밀 수 있는데 그냥 좀 번거로워도 저게 제일 낫더라고.
깨끗하다. 가자. 이렇게 세차를 마쳤습니다. 그 전에 한 두 번 정도 세차를 알려줬을 때보다 오늘 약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세차, 다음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세차. 세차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제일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다라고 그렇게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아다리 잘 맞게. 우째 그래 아다리가 잘 맞붙노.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좋네. 확실히 차이 나네. 이야. 오, 어? 물이 안 묻어. 신기하네. 이래 돼본다 이가.
아,
맞지? 그러면 비 올 때 어떻게 했노? 이래 돼본다 이가. 아예 시야가 안 보이뿐다 이가.
아, 아.
저쪽으로 다시 안 가보자.
우와. 아, 맞네. 오, 오, 맞네. 오, 신기하다.
팅간해 본다 이가.
오, 오,
와, 신기하다 맞지? 아, 진짜 신기해. 이래 뿌리는데도 이래 선명하게. 와, 저기 <laughs>
오, 차마다 다 뿌려야겠네. 이건 그대로 있어, 아직도.
뭔데 안 보이잖아.
오, 오, 대박.
와, 더 신세계고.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진짜 신기해. 물이 없다.
어?
물이 없다.
아, 그러니까 와.